어, 맞다. 1년 전이었네.
그 유진쌤이었나? 아, 그 무슨 생각이
아니, 아무튼 이거 녹화 시작하고 있어요. 녹화 시작했어요. 우리가 지금 진도를 어디까지 나왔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누가 그랬지? 인사? 감기 중이라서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되고 걸걸한 점 양해 바랍니다.
알겠어요. 있어요.
먹는 거는 잠시 뒤에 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중3 우선 망포중 시험 범위가 어느 정도 나왔네요. 오늘 원내고사 좀 만들어 놨는데 좀 수정을 많이 해야겠네. 애들 시험 범위가 좀 뒤집어졌네.
언니고사 또 봐요?
어? 이렇게 3명이야.
알지.
응. 망포중 기하학부터 3단원
쟤놈들 미치겠다.
자유낙하 안 나와요.
전까지. 자유낙하가 포인트인데 이거 안 나오면 고생 다 해놨네, 맞지?
네? 그리고 2학기 중간 때 3단원 나머지 본대요.
보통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를 하더라. 오케이. 태장중 많이 멀어?
네.
태장중 몇 분 걸려? 걸어오면?
그 다이소 있잖아. 그 판타지움이었나? 거기 어
몇 분 걸려? 걸어오면? 망포중은 요 바로 앞이잖아. 그럼 거의 뛰어오면 5분 안에 오지 않나?
전 거의 23분에 집에 출발하니까 거의 한 뛰지 않으면 거의 한 16분 걸려요. 저희 집에서.
16분?
예.
너희 집에서 오는 게 궁금한 게 아니고 학교에서 오는 거 물어봤는데.
알겠어요?
학교에서 오는 거 물어봤는데.
근데 제가 거의 자전거를 타고 가야 돼요.
자전거는 5분이야?
아니, 자전거 20분이요.
진짜요?
자전거로 한 20분에 한 거의 좀 늦으면 좀 20분이나 이르면.
안녕히 가세요. 자, 태장중. 저번에 진도 어디까지 나왔어요? 확실하게 1, 2단원 다 나왔어?
예, 1, 2단 다 예, 예,
시험지 내가 뒤져본다? 확실해? 그럼 3부터 4단원 맞아?
예.
알았어요. 대충 이렇게 알고 있을게요. 자, 중3 3-1 단원을 보면 1, 2, 3, 4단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미 우리는 3단원 중반까지는 진도를 좀 나간 상태입니다. 저번에 첫 수업 시간에 그 내용을 했죠? 다시금 해서 4단원을 다시 좀 나가야겠죠? 오늘. 이거 빼니까 훨씬 잘 보인다. 4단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3단원 한번 복습을 좀 하고 4단원을 나가도록 합시다.
예. 그거는 신경계 아닌가요?
맞아요. 여기 녹화 목소리에 동건이 목소리 되게 많이 담기겠다. 신경계 아닌가요? 자, 3단원 보면요. 3단원의 제목이 뭐예요? 운동과 에너지예요.
에너지.
운동과 에너지 이 3단원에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운동에 대해서 배우는 거죠.
예.
그래서 운동이 뭔지, 시간에 따른 위치 변화가 일어나는 운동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때 용어 정리까지 우리가 했습니다.
예.
이동거리, 변위, 속력, 속도 했었고 우리는 가속도라는 용어까지도 들었어요. 자유낙하 운동까지도 듣긴 들었어요. 다 했죠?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용어 정리까지 다 하고 우리는 운동하고 있는 물체에다가 외부로부터 힘이 주어졌을 때 외부의 힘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로 나눠서 구분을 했습니다. 힘이 주어진다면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물체에다가 같은 방향으로 힘이 주어진다면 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증가하는 운동을 하겠고요. 운동하고 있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당긴다면 빠르기는 감소하다가 느려지다가 언젠가 정지하고 반대 방향으로 다시 증가하는 운동을 하겠죠.
예.
자, 그리고 외부의 힘이 없을 때는 얘는 무슨 운동한다? 속도의 변화가 없는 등속 운동을 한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봤어요. 이때 이 주어지는 힘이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면 딱 보시오. 눈 아저씨 다 뒤져. 자, 일정하다면 이때는 무슨 운동한다? 일정하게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뭔가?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뭐였다? 자유낙하 운동이었어요.
물체가 떨어지고 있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항상 똑같은 크기의 힘, 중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시간당 어떻게 빨라진다? 1초에 9.8, 또 1초 동안 9.8, 1초에 9.8, 1초에 9.8, 1초에 9.8, 1초에 9.8, 1초에 9.8씩 커지고 있는 속력이 빨라지고 있는 등가속도 운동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다 배웠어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 3단원에 있는 두 번째 내용이라고 해서 원래는 일과 에너지 단원을 오늘 정리를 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근데 우선 시험이 안 난다고 한 게 확실해? 공주야? 어. 그런다고 하니까 다른 걸로 좀 나가줘야겠지? 웬만하면. 자, 이동거리는요, 한 물체에서 또 다른 물체한테 가는데 실제로 이동한 거리를 우리가 이동거리로 합니다. A에서 B까지 실제로 이동한 거리는요, 600m예요. 즉 이동거리는 실제로 이 친구가 이동한 꼬불꼬불한 이동거리, 실제 거리. 자, 변위는 뭘까요? 예, 직선 거리를 보면 되겠는데요. 얘는 400m예요. 오른쪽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플러스, 왼쪽이면 마이너스죠. 플러스 400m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는데 둘 다 총 10초가 걸렸대요. 자, 1초에 얼만큼 갈까요? 1초에 얼만큼 10초 동안 600m니까 시간분의 이동거리잖아요. 빠르기는. 그래서 어떻게 10초에 600이니까 1초에 그렇죠.
60, 90,
60m per second. 1초에 60m를 가는 빠르기 운동이에요. 속도는 시간분의 어떻게 변위로 표현을 했고요. 자, 시간은 10초 동안 어떻게 된다?
40, 400m니까 400, 1시간에 40m.
플러스 400m니까 결국은 플러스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플러스 40m per second 1초에 40m 간다는 거예요. 자, 가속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20m per second로 움직이는 녀석이 나중에 40m per second로 빨라졌어요. 자, 2초 걸렸네요. 2초 동안 이렇게 속도의 변화가 나타났는데요. 2초 동안 얼만큼 빨라졌습니까? 20m나 빨라졌어요. 그럼 1초에는요?
1초 동안 네가 속도가 얼마나 변했니를 보는 게 가속도입니다.
아,
네가 1초 동안 얼마나 속도가 변했어? 이게 가속도인데 이 2초 동안 20m 변했으니까 1초에는 10m 변한 꼴이겠죠.
10m.
그래서 10m per second 제곱입니다. 초는 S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시간을 나눠줬다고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자유낙하 운동은 이처럼 운동하고 있는 물체에 힘을 주었는데 운동하는 물체랑 같은 방향으로 일정한 힘이 주어졌을 때 일정하게 속력이 증가하고 있는 등가속도 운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 본 거 정리는 해야죠. 그래도 아무리 질량이 다 다르더라도 저항하는 게 전혀 없는 상태, 진공 상태에서 물체를 떨어뜨린다면 다른 크기, 다른 물체들이라도 동시에 출발해서 시작, 동시에 도착합니다. 얘들은 똑같이 등가속도 그래프의 곡선대로 속도가 변할 거예요. 저번 시간 배운 거는 대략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을 했었고요. 자, 오늘부터 배울 거는요. 사실은 요 뒤에 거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프린트물이 전혀 없잖아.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줄여가지고 만들어 오려고 했는데. 자, 책에 있는 페이지 먼저 피도록 하겠습니다. 4단원. 솔직히 미나가 좋아하는 단원이어서.
뭐요?
응, 그렇죠?
뭐요?
그렇지. 130페이지. 응, 그렇죠? 제목을 보시면 감각기관 전에 큰 제목이 자극과 반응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거.
생물쌤인가? 앵커주는? 자극과 반응. 살아있는 생명체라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되게 많아.
네,
동건이 살아있어요?
예,
생명체 맞아요?
예.
생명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시각.
어?
아니, 뭔가, 예, 예.
지각을 가지고 있다고?
뭔가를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쏘리.
괜찮으신 거죠?
목소리가 너무 심각해 보이지? 내가 이렇게 딱 푸는 순간 다 뒤진 거야. 학교 안 가고 싶죠?
아니요.
<laughs> 얘기하세요.
그래서 자극과 반응에 대해서 뜨거운 물체가 있는데 만졌어. 아, 뜨거워 하잖아. 이건 자극에 대한 반응입니다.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자극에 대한 반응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이 발달되어 있어요. 첫 번째 나오는 게 우리는 감각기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감 만족이라고 기억나죠?
네.
뭐예요? 눈, 코, 입, 귀,
눈, 코, 이, 귀, 손, 네.
이런 촉각들, 감각들. 이게 바로 오감 만족이라 할 때 그 오감이에요. 이런 감각에 대해서 기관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각각의 어떤 특징과 역할을 하고 있는지 배울 거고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멀리서 날아오는 공을 보고 어머, 공이 날아오네? 도망가야지 해서 도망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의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대뇌에 의해서 의식적으로 하는 반응들이 있어요. 이 모든 반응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감각을 통해서 자극을 보고 받아들이고 판단해서 반응하는 기본적인 과정을 할 수 있는 건 우리 몸에 신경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신경,
우리는 중2 때 배운 적이 있어요. 조금 재미없어 보인다? 느끼는 기관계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죠.
네.
기관계 뭐가 있었어요? 소화계, 그러니까 외울게.
순환계,
순환계,
기관, 아니 그 배설계, 아 호흡계.
배설계, 그렇지, 호흡계. 그러면 신경계도 있다는 거지.
네.
이거 말고. 오케이? 우리는 동물계로서 하나의 구성 단계를 보면 기관계가 있는데 그 기관계에서 하나인 신경계에 대해서 우리가 다뤄볼 거고요. 이런 신경계와 선생님의 생체 리듬, 생리작용을 조절하기 위해서, 생체 리듬을 조절하기 위해서 분비되고 있는 물질이 있어요. 호르몬. 분비되고 있는 화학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뭐라고 한다? 호르몬이라고 해요. 신경계와 이 호르몬의 작용으로 생체 리듬이 일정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신경계와 호르몬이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조절하고 있는지 우리가 배워볼 거고, 몸이 항상 일정해야 되는 항상성을 조절하는 건 우리 몸에서 체온 조절도 있죠. 체온을 조절해야겠죠. 우리 몸을 일정하게 조절시키는 게 체온 말고 뭐가 있어요? 체온 말고. 씻고 왔어?
응?
되게 상쾌해 보인다. 씻고 온 거야? 우와, 엄청 깨끗하네.
자, 아침에 씻은 거야?
아침에 씻었는데요? 네.
나 아침에 씻은 모습 지금도 되게 깨끗해 보여. 체온 조절. 우리가 일정하게 유지해야 될 게 뭐가 있어? 너는 원래 맛있는 거 먹고 있어야 되는데 뭐 먹고 온 거 아니야?
안 먹어요.
뭐 먹을 수 있어?
모르겠어요.
응? 어떡해. 우리 태희가 뭐 먹고 싶어가지고, 응? 같이 사실 노는 게 중요한 거지. 자, 그래서 체온을 일정하게 조절시키는 것도 있지만 우리 몸에서 뭘 또 일정하게 조절시켜야 될까? 혈액에 있는 당분이에요.
그 학교에서 카톡 안 먹어요.
혈당량. 그리고 또 뭐 있다고? 생리식염류, 식염수. 야, 그거 알아? 아, 좀 이따 얘기하지. 영상이. 뭐 해줄 말이 있는데. 그리고 삼투압. 이 친구들에 대해서 어떻게 조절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미나야, 네가 좋아하는 4단원이다. 어떻게 미나 엄청 좋겠네? 학교 시험이 4단원 나와서. 잠깐만 2분만 쉬었다가 영상 다시 찍을게요.